나 학생 때 산부인과 공부할 때 보니까 여자 동기들은 이게 쉽대. 자기 몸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평소에 알고 있었나? 평소에 느끼던 건가? 그래가지고 막 나는 대가리 빠개지는 것 같았는데 뭐 주기별 호르몬 상태 막 이런 거 공부하는데 이해도 안 되고 외우는 거 힘들었는데 여자 동기들은 그게 쉬웠대. 그래서 아씨, 야 이거 불공평하잖아. 여자들은 그게 쉬웠대. 산부인과 그쪽이. 나랑 다른 남자 동기들은 아 이게 뭐야. 여자들 산부인과 꿀 빠는 거에 대응되는 게, 그러면 남자들은 비뇨기과잖아. 근데 문제는 산부인과는 메이저거든. 엄청 중요한 과목이거든. 의대에서 흔히 내, 외, 산소 이렇게 내과, 외과, 소아과, 산부인과 이렇게 네 개는 메이저 과목이야. 그래서 산부인과는 엄청 중요한 과목이야. 그런 중요한 과목에서 여자들은 꿀 빨고 남자들은 비뇨기과인데 비뇨기과는 마이너 과목이란 말이야. 그래서 하나도 안 중요해. 당연히 여자들은 비뇨기과 공부하면 어려웠겠지. 야추 뭐 남자들만큼 잘 알진 않을 거 아니야. 근데 비뇨기과는 마이너 과목이라 하나도 안 중요하고 산부인과는 메이저 과목이라 개 중요해. 아 그래서 남녀 차별 당했다. 기울어진 운동장이었다. vital과가 그 말에 이미 답이 담겨 있잖아. Vital 이게 필수적이라는 거잖아. 죽고 사는 거를 다루는 과잖아. 그러니까 중요하지 당연히. 애기 받고 이 사람 목숨 다루는 게 의대에서 더 중요하게 다루는 거지. 근데 비뇨기과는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니까 그냥 마이너고, 내외산소는 메이저죠. 그래서 훨씬 중요한데 훨씬 중요한 과목에서 여자들이 더 어드밴티지가 있어.